안녕하세요. 맛있으면 어디든지 가는 아이리나입니다. 네, 오늘은 어, 오리 불고기 맛집이 있다는 광진구에 또 와봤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 라라라라라라라. 자, 여기는 어, 저 뚝섬에서 멀지 않아가지고 요즘 또 날씨 좋아서 한강 데이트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자전거 타고 오기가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공간이에요. 여기 자전거 길도 좀 이렇게 이어져 있는 것 같고, 음. 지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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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혹시 어느 정도 익어야지 먹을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어, 네, 그것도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역시 저희 정슐랭에 출연하시는 사장님들께서는 모두 친절하십니다. 어떻게 이렇게 다 한결같이 친절하실 수가 있죠?
수고하신 된장찌개 나왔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음. 음. 국물이 끝내줘요. 저희가 생각하는 그 된장의 맛이 살짝 이렇게 깊게 나면서 매콤한 스타일.
저희 특제 간장 소스로 불고기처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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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고기처럼 이렇게 소스를 해서. 음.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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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학산의 기운이 올라온다. 무학산의 원기를 제가 지금 다 마시는 기분이에요. 음, 그 약간 칠리 소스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완전 칠리라기보다는 자극적이지 않은? 어, 요거는 누가 봐도 약간 마늘 소스 같아. 요거 한번 찍어본다. 음, 음. 근데 되게, 되게 꼬들꼬들한다, 이거. 음. 그 오리고기를 먹는다는 생각이 안 들고 그냥, 그냥 뭔가 소고기? 그런 막 그런 고기를 먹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리의 그 뭔가 특유의 냄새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싫은 냄새는 아니지만 냄새가 나잖아요. 그런 향이 하나도 안 나고 또 뭐다? 채소가 너무 많아요. 상추 깻잎뿐만 아니라 다른 치커리나 뭐 배추 요런 쌈들도 많이 나온다. 냠냠냠. 일단 지금 거의 쌈을 다 먹어가는데 이따가 쌈 곧 이제 리필 코너로 한번 가볼까요? 음.
오, 저쪽에 되게 크게 있어요. 우와, 와, 쌈 진짜 많다. 셀프바로 이렇게 쌈을 와, 이렇게 다 먹을 수 있겠어요. 진짜 많고. 여기가 저는 이 백목이는 그 마라탕 있는 것만 봤거든요.
어, 그쵸, 그쵸.
<laughs> 진짜 와, 이거 청경채 진짜 대박이에요.
맞아요.
네, 가시죠. 정정정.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목이버섯부터. 자, 이 목이버섯 장아찌와 함께 여러분, 치얼스. 음! 저처럼 목이버섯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추천입니다. 국물 좀 떠먹고. 아, 음, 청경채 식감이 살아있네요. 음. 네, 여러분, 오늘도 제가 맛집이라고 해서 달려온 곳은 역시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일단은 산더미처럼 쌓여, 쌓여있는 그 오리불고기가 어, 오리 향도 그 냄새도 전혀 나지 않았고 어, 가성비가 너무 좋았고 단백질이 이제 많으니까 이제 다이어트 걱정하시는 여성분들에게도 너무 좋고 그리고 단백질이 많아서 남성분들한테도 좋습니다. 그런데다가 쌈도 너무 많다. 이렇게 쌈이 무한리필로 무슨 어? 그 장아찌부터 아까 보셨죠? 그렇게 많은 집은 보질 못했습니다. 기본 찬들도 너무 이렇게 구성이 좋기 때문에 어머님, 아버님들도 그러니까 좋아하실 그런 맛집이다. 여기는 부모님과 같이 식사를 해도 좋을 곳. 부모님들이랑 같이 오시면 훨씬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뭐라고요? 오늘도 성공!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